사랑과 배신의 천구백팔십 년대 서울. 운명의 만남. 천구백팔십 년 여름 서울의 네온사인이 밤하늘을 밝히던 그 시절, 네 사람의 인생이 운명처럼 얽히기 시작했다. 삼성전자 본사의 간부급 사원이었던 김철수는 겉으로는 완벽한 가정을 꾸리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아내 정미숙과의 사이가 냉랭하기 그지없었다. 결혼 오 년 차에 접어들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대화조차 줄어들었고 철수는 점점 집보다 회사에 더 오래 머물게 되었다. 그런 철수의 앞에 나타난 것이 바로 이은영이었다. 명문대 영문과를 졸업하고 강남의 유명 영어학원에서 강사로 일하던 그녀는 철수가 다니는 회사 임원진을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 영어 강의를 맡게 되면서 두 사람은 처음 만났다. 이십육 세의 이은영은 지적이면서도 아름다웠고 무엇보다 자신감에 넘치는 모습이 매력적이었다. 반면 삼십삼 세의 철수는 안정적인 직장과 경제력을 바탕으로 한 성숙한 남성의 매력을 발산했다. 영어 수업이 끝난 후에 개인 지도 시간은 자연스럽게 두 사람만의 은밀한 만남으로 발전했다. 처음에는 업무적인 관계였지만 점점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철수는 이은영에게서 아내에게서 느끼지 못했던 지적 자극과 새로운 활력을 발견했다. 이은영 역시 기혼자라는 것을 알면서도 철수의 안정감과 경제력에 이끌렸다. 금기를 넘나드는 사랑. 두 사람의 관계가 깊어져갈 무렵 예상치 못한 인물이 등장했다. 바로 박성호였다. 종로경찰서 강력계에서 근무하던 사십 세의 성호는 사실 이은영의 대학 선배였다. 군 복무를 마치고 경찰이 된 그는 독신으로 살아오면서 늘 이은영을 마음에 품고 있었다. 우연히 이은영과 철수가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한 성호는 큰 충격을 받았다. 성호는 이은영이 유부남과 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했지만 동시에 그녀를 포기할 수 없었다. 경찰이라는 직업을 이용해 철수를 조사하기 시작한 성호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철수가 회사 자금을 횡령하고 있다는 증거를 찾아낸 것이었다. 철수는 이은영과의 만남에 필요한 비용과 선물 구입 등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필요해졌고 결국 회사 돈에 손을 대기 시작한 것이었다. 한편 정미숙은 남편의 늦은 귀가와 변해가는 행동을 눈치채기 시작했다.
원래 꼼꼼하고 가정적이던 철수가 갑자기 외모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고 핸드폰 사용도 은밀해졌다. 게다가 가계부를 점검하던 중 설명할 수 없는 지출들이 늘어나고 있음을 발견했다. 현명한 여성이었던 정미숙은 직감적으로 남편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는 것을 알아챘다. 위기의 전조. 성호는 철수의 횡령 증거를 손에 넣고 이은영을 찾아갔다. 자신의 진심을 고백하며 철수와 관계를 끊으라고 압박했지만 이은영은 이미 철수와의 사랑에 깊이 빠져 있었다. 오히려 성호의 협박에 분노한 이은영은 그를 거부했고 이에 성호는 더욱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하게 되었다. 성호는 익명으로 삼성전자의 철수의 횡령 사실을 제보했다. 회사 내부 감사가 시작되었고 철수는 점점 궁지에 몰리기 시작했다. 설상가상으로 정미숙도 사설 탐정을 고용해 남편의 뒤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철수와 이은영의 불륜 관계는 곧 만천하에 드러날 위기에 처했다. 이은영은 자신 때문에 철수가 위험에 처했다는 사실에 괴로워했다. 그녀는 철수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고 함께 어려움을 헤쳐나가자고 제안했지만 철수는 이미 회사에서의 입지와 가정의 안정을 동시에 잃을 위기에 처해 공황 상태였다. 횡령 사실이 발각되면 감옥행은 물론이고 사회적으로 매장될 것이 뻔했다. 절망의 나락. 결국 철수의 횡령이 공식적으로 발각되었다. 회사는 즉시 그를 해고했고 검찰 수사까지 시작되었다. 정미숙 역시 탐정을 통해 남편의 불륜 사실을 확인했다. 그녀는 남편이 바람을 피우기 위해 가정의 돈까지 축내고 있었다는 사실에 분노와 절망을 느꼈다. 정미숙은 철수에게 이혼을 요구했다. 그녀는 그동안 가정주부로만 살아왔지만 이제는 혼자 살아갈 결심을 굳혔다. 작은 상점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다. 철수는 아내에게 용서를 빌었지만 정미숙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상처받은 상태였다. 이은영 역시 큰 타격을 받았다. 자신과의 관계 때문에 철수가 파멸의 길을 걸었다는 죄책감에 시달렸고 무엇보다 학원에서도 기혼 남성과의 스캔들이 알려지면서 입지가 위태로워졌다. 학부모들 사이에서 좋지 않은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결국 그녀는 학원을 그만두게 되었다. 성호는 자신의 의도대로 철수와 이은영을 떨어뜨리는데 성공했지만 이은영의 마음을 얻지는 못했다. 오히려 이은영은 성호의 행동을 비열하다고 여기며 더욱 그를 멀리했다.
성호는 사랑하는 여자를 구하려고 한 일이 오히려 그녀를 더 깊은 고통으로 밀어넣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시련 속에서 피어나는 진실. 철수는 구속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다. 횡령 금액이 상당했기 때문에 실형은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감옥에 들어간 철수는 비로소 자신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게 되었다. 그는 이은영에 대한 사랑이 진짜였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과 중년의 위기감이 만들어낸 착각이었음을 깨달았다. 이은영은 서울을 떠나 고향인 부산으로 내려갔다. 그곳에서 작은 영어학원을 차리며 새 출발을 시도했다. 처음에는 과거의 상처와 주책감에 시달렸지만 점점 내면의 힘을 되찾아갔다. 그녀는 철수와의 관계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서로의 결핍을 채우려는 의존이었음을 인정했다. 정미숙은 이혼 절차를 밟으며 동시에 새로운 사업을 준비했다. 그녀는 그동안 억눌렀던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작은 떡집을 차렸다. 전통 떡 만들기에 소질이 있었던 그녀는 손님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었고 점차 사업을 확장해 나갔다. 경제적 독립을 이루면서 그녀는 진정한 자아를 찾아갔다. 성호는 자신의 행동을 깊이 뉘우쳤다. 사랑한다는 명목으로 다른 사람들을 조작하고 해를 끼친 자신의 모습이 비겁했음을 인정했다. 그는 이은영에게 진심 어린 사과의 편지를 보냈고 더 이상 그녀를 괴롭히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대신 자신의 일에 충실하며 진정한 성숙함을 추구하기로 결심했다. 용서와 성장의 시간. 이 년의 수감 생활을 마친 철수는 완전히 달라진 사람이 되어 세상에 나왔다. 감옥에서 그는 많은 책을 읽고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졌다. 특히 가족의 소중함과 정직한 삶의 가치를 깨달았다. 그는 정미숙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지만 다시 돌아갈 것을 요구하지는 않았다. 대신 그녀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멀리서 응원하겠다고 했다. 출소 후 철수는 작은 회계사무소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중소기업들의 회계 업무를 도우며 정직하게 살아갔다. 비록 예전 같은 높은 지위나 많은 돈은 없었지만 매일 밤 양심의 가책 없이 잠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다. 이은영은 부산에서 차린 영어학원이 점점 번창하게 되었다. 그녀의 진심 어린 교육 열정과 실력이 인정받으면서 많은 학생들이 찾아왔다. 과거의 상처를 딛고 일어선 그녀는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여성이 되었다. 무엇보다 자신만의 힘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삶에서 진정한 보람을 찾았다. 어느 날 이은영은 우연히 동료 교사인 김 선생과 가까워졌다.
그는 이은영보다 두 살 많은 미혼 남성으로 진실하고 따뜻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다. 두 사람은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며 건전하고 성숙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다. 새로운 시작들. 정미숙의 떡집은 동네에서 유명한 맛집이 되었다. 그녀의 정성스럽게 만든 전통 떡들은 입소문을 타고 널리 알려졌고, 심지어 백화점에서 입점 제의까지 받게 되었다. 사십 대에 시작한 새로운 도전이 큰 성공을 거둔 것이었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정미숙은 이혼 후 처음으로 진정한 자유와 성취감을 맛보았다. 그녀는 사업이 안정되자 지역 여성들을 위한 창업 멘토링에도 나섰다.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는 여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싶었기 때문이었다. 정미숙의 강의는 많은 여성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녀 역시 이런 활동을 통해 더 큰 보람을 느꼈다. 성호는 경찰로서 더욱 성실하게 일하며 지역 사회를 위해 봉사했다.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며 진정으로 사람들을 도우려는 마음으로 일했다. 그는 특히 청소년 선도 활동에 열심히 참여했고 많은 문제 청소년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데 기여했다. 몇 년 후 성호는 같은 직장의 여성 경찰관과 만나 결혼했다. 그녀는 성호의 진실한 모습과 성숙한 인품에 이끌렸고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맺었다. 성호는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운명의 재회. 천구백팔십칠 년 어느 가을날 네 사람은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었다. 서울역 근처의 작은 찻집에서 열린 대학 동창회에서였다. 이은영이 부산에서 올라와 참석한 자리에서 우연히 성호와 마주쳤고 그곳에 철수도 함께 있었다. 정미숙은 근처에서 새로 문을 연 백화점 지점 관리차 서울에 올라와 있던 중이었다. 칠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는 동안 네 사람 모두 많이 변해 있었다. 철수는 예전의 교만함이 사라지고 겸손하고 성실한 모습이 되어 있었다. 이은영은 더욱 우아하고 자신감 넘치는 여성으로 성숙해 있었다. 정미숙은 성공한 사업가의 당당함과 동시에 따뜻함을 잃지 않은 모습이었다. 성호는 과거의 편협함을 버리고 포용력 있는 성숙한 남성이 되어 있었다. 처음에는 서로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과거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모두들 그 시절의 잘못을 인정하고 서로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다.
철수는 자신의 이기심과 무책임함을, 이은영은 불륜이라는 잘못된 선택을, 성호는 비열한 복수와 조작을, 정미숙은 남편에 대한 무관심과 소통 부족을 각각 반성했다. 성숙한 화해. 그들의 대화는 밤늦게까지 이어졌다. 서로의 현재 상황을 나누며 진심으로 축하하고 격려했다. 철수는 이은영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했고 정미숙의 새로운 출발에 박수를 보냈다. 이은영은 철수가 정직하게 살아가는 모습에 안도했고 성호가 좋은 가정을 이룬 것을 축하했다. 정미숙은 네 사람에게 제안했다. 과거의 아픔은 아픔대로 인정하되 그것을 딛고 일어선 자신들의 성장을 축하하자고. 그들은 과거의 연인이나 원수가 아닌 서로의 성장을 지켜본 인생의 동반자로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기로 했다. 성호는 모든 사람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특히 이은영에게는 자신의 그릇된 사랑 때문에 상처를 준 것에 대해 깊이 뉘우친다고 했다. 이은영은 그를 용서했고 오히려 그 시련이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다고 했다. 철수와 정미숙도 서로를 용서하며 각자의 새로운 삶을 응원하기로 했다. 해피엔딩의 완성. 그로부터 몇 년이 더 흘렀다. 천구백구십 년 이은영은 부산의 영어 교육계에서 인정받는 교육자가 되어 김선생과 결혼했다. 두 사람의 결혼식에는 철수, 정미숙, 성호가 모두 참석했다. 과거의 아픈 기억을 넘어서 진정한 친구가 된 그들의 모습이 감동적이었다. 철수는 작은 회계법인의 대표가 되어 중소기업들을 도우는 일의 보람을 찾았다. 그는 혼자 살며 검소하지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갔다. 가끔씩 정미숙의 떡집을 찾아 안부를 묻고 서로의 근황을 나누며 좋은 친구로 지냈다. 정미숙은 전국의 떡집 체인을 운영하는 성공한 씨이오가 되었다. 그녀는 많은 여성들에게 희망을 주는 롤모델이 되었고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오십 세가 되던 해에는 같은 사업가인 좋은 남성과 재혼하여 새로운 행복을 찾았다. 성호는 경찰서장으로 승진하여 지역사회의 안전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그와 아내 사이에는 두 아이가 태어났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았다. 그는 과거의 실수를 바탕으로 더욱 현명하고 포용력 있는 지도자가 되었다. 네 사람은 매년 한 번씩 만나 서로의 안부를 확인하고 우정을 나누는 전통을 만들었다. 천구백팔십 년 여름밤, 운명처럼 얽혔던 그들의 인생은 수많은 시련과 아픔을 겪은 후 각자의 자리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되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불륜과 복수의 서사를 넘어서 인간의 성장과 용서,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여정이 되었다. 팔십 년대 서울의 뜨거웠던 그 여름이 끝나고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그들이 찾은 진정한 행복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었다.